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골프 파우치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런 파우치 평소에 많이들 사용하시죠? 근데 이런 파우치 사용하시면 어떠세요? 용량이 너무 적어서 장갑, 그리고 골프공, 그리고 선크림 이렇게 넣으면 꽉 차요. 그래서 다치지도 않고 닫아서 너무 뚱뚱하고 모양도 별로고. 근데 제가 이번에 준비한 미즈노 대용량 완전 괴물 용량 파우치인데요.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하고 게다가 용량이 미쳤어요. 진짜 용량이 완전 괴물 용량이어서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장마철에는 또 어, 장갑 하나 가지고 안 되잖아요. 자, 장갑 하나, 둘, 세 개, 세 개 넣고 볼, 볼 두, 두, 두 개, 이 여섯 개죠. 두 개 넣고 게다가 또, 또 볼 다섯 개 더 넣을게요. 더 넣고 각종 잡동사니, 자, 선 스틱, 또 여성분들 선 팩트 파우더 넣고 차키 넣고 휴대폰 넣고, 그러고도 용량이 이렇게나 아직 많이 남았어요. 가방을 잠그고 모양도 변형이 없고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심플하게 들 수가 있어요. 미즈노 대용량 괴물.